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얼마 전 우연치 않게 스피더와 비슷한 모습의 사람이 킥보드를 타고 있는 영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스피더가 투잡을 뛰고 있는 건가 계속 시청을 해보니 보통의 킥보드가 아닌 시속 100km 이상을 달릴 수 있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킥보드를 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영상을 보자마자 컨텐츠로 제작해봐야겠다는 결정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유튜브 채널명과 제목이 프랑스어와 영어로 되어 있어 서양 사람들이나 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라 생각해 제작을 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던 중 출연자가 한국 사람이고 눈에 띄는 간판들이 보여 좀 더 자세히 조사를 해보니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이 킥보드가 다름 아닌 대한민국에서 만든 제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수소문 끝에 오늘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속 100km 이상을 달리는 초고속 킥보드를 타면 대체 어떤 느낌이 날까요? 지금부터 스피더가 시청자분들을 대신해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어서 저희 이번에도 김양호 과장님 모셨습니다. 네, 이게 속도가 몇 가지 납니까?
기록은 지금 152km까지 측정됐고, 네, 152.
100, 152? 이게?
네, 바로 이곳에서.
여기서?
네.
이거보다 더 빠른 것도 있나요?
지금 현재 세계에서 이게 가장 빠르고요. 네, 이거보다 더 빠른 건 아직 개발된 건 없습니다.
아니, 킥보드를 왜 굳이 150까지 만드는 거죠? 아니, 탈 수가 있는 거예요?
타시는 분들 뭐 많이 있고, 물론 일반 도로에서 안 타시고 이렇게 자동차 경기장 임대하셔가지고, 네, 오늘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도 경기장 임대해서 마니아분들은 다 주행하고 계시고요.
아, 실제로.
네.
아니, 이게 그 웬만한, 솔직히 얘기하면 웬만한 경차보다도 빠른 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몇 킬로까지 타보셨어요?
저는 한 120?
안 무섭나요?
뭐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금방 적응합니다.
방식은 똑같죠? 킥보드 이렇게 달리면서 실제로 판매도 되는 거예요?
네, 똑같습니다. 이거 악셀 있고 브레이크 있고. 네, 판매도 되고 있습니다.
판매. 제가 한 번만 타볼게요.
네. 네.
먼저
키는 가운데 있고요.
이렇게 시동 걸어야 돼요?
네, 그냥 키 on만 하시면 돼요. 돌려서. 예.
아, 이렇게? 잠깐만. <laughs> 뭐야? 왜 이래? 아, 이러면 똑같이 킥보드랑 똑같은 거네. 우와! 우와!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오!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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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명이 한 5년은 준 것 같다, 야.
<laughs>
우와. 그게 다르네. 가속도가.
가속력이, 네, 재밌죠.
예, 가속력이. 아니, 재미는 있는 것 같은데, 목숨을 담보로 하고 좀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요. <laughs>
이상한 말씀 하시네. <laughs> 무리는 하지 마시고, 한 번만 타. 어휴, 저 소리 봐.
네.
이게 근데 저는 이걸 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여기다 <laughs> 여기다 입을게. 바지를 벗기가 좀 귀찮아서. 이런 것도 심의에 걸리나? <laughs> 밖에다 입으면?
<laughs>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썸네일 갑니다. <laughs> 네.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니까 생각보다 이거 좋거든요. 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타볼 수 있는 최대한으로 타볼게요. 한번 타볼게요. 우와 씨. 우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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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어. 아, 무서워. <laughs> 아. 우와, 진짜. 우와. 우와. 우와, 더 이상 안 되겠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사람 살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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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브레이크를 못 잡겠어. 오, 브레이크를 못 잡겠어. 오. 오, 브레이크를 못 잡겠어. 무서워서. 오. 나쁘지 않았죠?
금방 배우시네요.
저 이번에 좀 빨랐던 것 같거든요? 네, 확실히 타다 보니까 무서운 건 똑같아요.
적응이 금방 되죠.
솔직히 말하면 무서운 건 무서운데 타다 보니까 또 적응이 돼서 그런지 요게 47, 56, 60, 64, 60.
<laughs> 와.
우와, 우와, 우와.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제가 아까 오다가 잠깐 생각이 든 건데 단거리 있잖아요.
네. 네.
단거리 이 정도면은 차랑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저희가 그 아반떼 차가 있거든요.
해볼만 하죠. 네.
저게 이제 그래도 좀 CC가 낮으니까 그러면은 아반떼랑 한번 이 <laughs> 킥보드랑 100m 대결, 단거리 대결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거 그냥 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제가 아까 타보니까 속도가 워낙에 빨라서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아반떼 차량과 한번 대결을 100m만 딱 할게요. 100m 더 됐습니다.
오! <laughs>
<laughs> 오, 이거, 오.
<laughs> 이거,
졌어.
오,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오. 야, 나 실력 있나 봐. 이거 한번 볼까? 몇 킬로 나왔는지? 야, 나 75km까지 탔어. <laughs> 75km, 75km.
와.
네, 우선은 100m는 제가 이겼습니다. 주행시험장 아니니까 제가 이렇게 타는 거니까 그런 점 좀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200m로 늘렸습니다. 거리가 좀 너무 가까워서 200m로 늘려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네, 됐습니다.
출발! 출발!
와, 엄청나다. 와, 대단하네요. 그래도. 와. <laughs> 아, 이번에 좀 무서웠다. 최대한 밟으셨죠?
예.
야, 그래도 비슷하다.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났던 것 같은데, 그죠?
예.
중간에 한번 털려서 무서워가지고 속도를 못 내겠더라고.
웬만한 위험한 실험을 다 해본 스피더 또한 공포심이 들 정도로 엄청난 스피드감을 맛봤다고 하는데요. 전동 킥보드가 이렇게까지 발전한 것에 정말 놀라움을 느꼈으며 미래엔 슈퍼카급의 킥보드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고속 킥보드를 타시려는 분들이 계신다면 일반적 킥보드와는 달리 별도의 면허가 필요하다고 하니 안전수칙과 안전장비를 철저히 확인 후 타실 것을 당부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